중국산이라 그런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여기 프린팅 보면 짝퉁인가? 에서 온 NBA 공인구가 지금 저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지금 몇 달 동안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산 거라서 지금 걸리면 큰일 나지만, 일단 근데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박스로 올 줄 알았거든요. 오히려 스타공은 AS를 맡겼는데 박스로 오고, 쿠팡은 이상하게 굉장히 싸게 샀는데 짱구가 되지 않았을까. 한번 해보면 일단 아름답습니다. 아름답습니다. 일단 아름답습니다. 아름답습니다. 아, 멋있습니다. 아, 비닐 또 개봉기니까 또 비닐 조심스럽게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죽 느낌 너무 좋습니다. 아, 이 가죽 느낌. 그렇죠. 이 가죽 느낌 너무 좋습니다, 진짜. 야, 정말 보이십니까? 이제 Genuine Leather Game Ball. 아, 정말 이 합성피혁에서 느낄 수 없는 이 아름다움이 있습니다. 진짜 색깔도 약간 진합니다. 이 지금 화면하고 조금 더 어둡거든요. 네. 아름답습니다. 가격은 13만원입니다. 정확하게 지금 이 공은 600g이 나왔습니다. spalding 써줬고, Official Game Ball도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Official Game Ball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쪽에 game ball이고 genuine letter인데, 저는 이 공으로 게임은 못할 것 같아요. 너무 아까워서. 근데 쿠팡 사이트 보면 이 받침대 있던데 이건 받침대가 없네요. 받침대도 줘야지. 근데 공인구 마감이 중국산이라 그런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여기 프린팅 보면 짝퉁인가? 프린팅 보면 이렇게 지금 살짝 뭐 벗겨지는 그런 느낌도 들고 해서 약간 깔끔한 느낌은 아닙니다. 이렇게 본드칠 마감이라든가 이게 깔끔한 느낌은 아닙니다. 똑같은 중국산인데 스타게 조금 더 마감은 좋은 것 같은데, 촉감은 이쪽 NBA 공인구 훨씬 그냥 만졌을 때 느낌이 훨씬 촉감이 좋습니다. 촉감이 좋고요.
지금 스타 BB207 천연가죽공하고 spalding Z74-569Z 실제 공인구하고 천연가죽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스타케 조금 더 광이 있는 재질이고요. 그 다음에 NBA 공인구는 약간 더 광이 없는 무광의 느낌입니다. 가죽의 돌기는 비슷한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광이 없어서 그런가? 거의 비슷합니다. 가죽의 돌기 형태라든가 보시면, 그쵸? 돌기 형태라든가 돌기의 크기가 두 개가 거의 비슷합니다. 두 개가 거의 비슷합니다. 보시면 스타게 조금 더 광이 많이, spalding은 무광 느낌입니다. NBA 선수들이 사용하는 이 공 느낌이, 촉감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KBL, 예전에 KBL을 사용했었죠. KBL에서 BB207 사용합니다. 촉감은 이쪽 spalding 게 조금 더 거친 느낌입니다. 여기는 조금 매끄덩한 느낌이고 spalding 거는 조금 거친 느낌입니다. 다음에는 이제 몰텐, 작년에 KBL 공인했던 GL7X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